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관리자 로그인 페이지를 만들었는데, 자, 제가 관리자 로그인은 이렇게 폼 로그인으로 만들고요. 어, 메인으로 가시면은 여기 카카오 로그인이라고 따로 만들었죠. 그래서 일반 유저는 카카오 로그인만 할 거예요. 왜냐하면 그 요새 여러분들도 잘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어떤 사이트를 들어갔을 때 보통 회원 가입을 하시던가요? 회원 가입 따로 안 하고 벨로그 같은 경우를 봐도, 그죠? 어, 이게 로그인밖에 없죠. 회원 가입이 따로 없어요. 어, 회원 가입 있네요. 그죠? 근데 뭐예요? 이메일만 입력하고 어, 소셜 계정으로 회원 가입이 있죠. 그러니까 요새는 요새는 회원 가입을 잘 안 시킵니다. 왜냐면 이게 사용자들이 회원 가입하라고 하면은 특히나 이제 막 작성해야 되는 게 많잖아요. 막 비밀번호도 작성해야 되고, 특히나 개인정보 뭐 내 핸드폰 번호나 이런 건 절대 기입 안 합니다. 이메일도 사실 좀 거북스러워 하고요. 그래서 이 듣보잡이면 듣보잡일수록, 서비스가 듣보잡일수록 이 듣보잡 서비스에 내 개인정보를 저장하는 거를 거부, 그러니까 거북해 하고요. 귀찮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입하라고 하면은 사용 안 해버리고 그냥 나와버리는 경우도 많아요. 어, 그래서 요새는 이 소셜 로그인 이게 거의 반 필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유명한 서비스의 어, 그 정보, 내 계정 정보를 이용해서, 그죠? 회원 가입을 대체하고 로그인을 대체하겠다라는 게 요새는 필수라서 어, 사용자의 경험을 위해서 우리는 이제 사, 그 카카오 로그인을 제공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관리자 같은 경우는 사실 관리자는 우리 이 내부 내부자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은 그냥 폼 로그인을 해도 되는 거죠. 관리자의 뭐 개인정보가 있을 리는 없으니까. 자, 여튼 그래서 카카오 로그인을 도입을 할 거고요. 자, 카카오 로그인을 하시려면 이 카카오 로그인이 이제 소셜 로그인이고, 이 소셜 로그인이 소셜 로그인이 어, 자, 자, 오어스 투라는 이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소셜 로그인이 이루어져요. 이 오어스 투는 이제 약속된 방식이라서 여러분들이 이 소셜 로그인을 하시려면은 오어스 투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십일 일차, 이십이 일차에 이 오어스에 대한 소개 영상을 올려놨어요. 개념 영상. 그래서 이 영상이, 이 영상만 봐도 충분하고요. 근데 이제 나는 뭐 조금 더 이 영상보다는 텍스트로 좀 더 뭐랄까 더 딥하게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뭐 포스트를 찾아보시면 되는데, 저는 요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여튼 아예 이 오어스 투 개념을 모르고는 이제 소셜 로그인을 할 수 없으니까 어, 요거를 꼭 어, 개념을 익히고 오셔라 라는 말씀 드리고요. 저는 이제 요거를 알고 있다라는 가정하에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소셜 로그인 구현을 위해서, 더 정확히는 카카오 로그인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이제 카카오랑 이제 연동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제 카카오 개발자 페이지가 있어요. 카카오 개발자 이렇게 하시면은 카카오 Developers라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면은 이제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로그인 먼저. 그래서 로그인이 안 돼 있으면은 여기 로그인을 좀 해주시고요. 저는 로그인이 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눈여겨볼 부분이 내, 내 어플리케이션이랑 문서 쪽인데, 일단은 내 어플리케이션 볼게요. 이렇게 어플리케이션이 이제 여러 개가 있는데, 여러분들 서비스, 이 소셜 로그인을 해야 되는 서비스가 세 개다 그러면은 각 서비스당 어플리케이션을 어, 개수에 맞게 추가를 해주셔야 돼요. 저희는 지금 이제 어, 하나죠, 하나. 일단 하나. 어, 요거. 그래서 어, 어플리케이션 추가를 할 거고요. 얘 앱 이름은 음, 어, 앱 이름을 정해야 되거든요. 어, 근데 이제 앱 이름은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 앱 이름을 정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테스트 블로그라고 하겠습니다. 차블로그. 어, 저, 저는 제 성이 차라서 어, 차블로그라고 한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지으시면 됩니다. 어, 차, 차. 이것도 뭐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지으시면 돼요. 뭐 안 지어도 상관없고, 안 지어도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저는 교육이라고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저장을 하시면 되고요. 어, 이거 해야 되는구나. 자, 됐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차블로그고요. 여기를 이제 눌러보시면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왼쪽 어, 제품 설정에서 카카오 로그인 여기를 on으로 해주셔야, 활성화를 해주셔야 카카오 로그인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동의 항목이 있어요. 동의 항목. 자, 동의 항목에 보시면은 닉네임이 있고 프로필 사진이 있고요. 자, 요거를 설정을 하시면은 필수 동의냐 선택 동의냐 할 수 있어요. 필수 동의면은 어, 이 카카오 로그인을 통해서 우리 서비스 어, 가입을 할 때 이 정보를 반드시 제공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요거를 필수 동의하라고 하면은 막 어, 이거 뭐 개인정보를 왜 이렇게 요구해? 라고 해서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좀 러프하게 안 해도 된다. 어, 네가 하고 싶으면 하고 말란 말아라 라고 하면 선택 동의 뭐 이런 거 하시면 돼요. 자, 근데 저는 필수 동의로 할 거예요. 이거 두 개를. 에, 서비스 활용 뭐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개는 사실 프로필 사진이랑 닉네임은 크리티컬한 개인정보는 아니기 때문에, 그죠? 어, 이렇게 요구를 할 수가 있는데, 뭐 이름이라든지 성별 이런 이메일 이런 건 진짜 개인정보잖아요. 그죠? 그래서 카카오가 어, 이런 거는 요구하지 못하도록 막아놨어요.
그래서 이거를 요구하게 하려면은 카카오에서 인증한 어, 어, 비즈니스용 어플리케이션인 게 이제 인증이 돼야 돼요. 이 카카오 입, 그 측에 의해서. 그러려면은 이제 뭐 여기 뭐 biz 인증을 해야 되는데 이제 이런 복잡한 걸로 저희가 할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두 개만 하시고 어, 만약에 이메일이나 이런 게 필요하다라고 하면 저희 서비스 차원에서 이제 어, 요구를 하면 됩니다. 일단 저희는 이 두 개만 있어도 돼요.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어, 카카오 로그인 쪽에 보시면은 redirect 유알아이라고 있어요. redirect URI. 자, 요거를 등록을 하셔야 돼요. 이것도 필수인데 어, 자, 이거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오어스트 개념을 이제 익히셨으면은 뭔지 아실 텐데 저희가 이제 Spring Security를 사용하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정해집니다. 이거는 결정이 돼버려요. 어, 그래서 고민할 필요가 없이 저희 서버 주소에다가 localhost backend 주소입니다. Backend 주소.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건 backend 쪽이에요. 그래서 팔공팔공이 될 거고 어, 자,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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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로그인 오어스 투 코드 카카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 뒤에 카카오는 이제 저희가 정하는 거긴 한데 이 앞에 쪽은 이제 security에 의해서 정해집니다. 저희가 이것도 security랑 연동해서 할 거라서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저장하시고 변경되었다고 하고 이렇게 등록이 되죠. 자, 그러면 일단 카카오 쪽에서 일단 설정은 끝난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 backend, backend 가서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어, 자, backend에서 설정을 해줘야 되는 거는 제일 먼저 security로 social 로그인 하려면 이제 security에 오어스 투가 있어요. 이미 라이브러리가. 그래서 이제 여기 build 점 gradle에다가 어, 추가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 자, 여기는 제가 먼저 한번 쭉 필요한 부분들을 붙여 넣어서 처리를 한 다음에 git을 올려드리면 여러분들 git을 보면서 하시면 됩니다. 어, 자, 여기 security 밑에다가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오어스 투 client라는 게 있어서 자, 코끼리 눌러주시고 이제 이게 설치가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설정을 해야 돼요. 이 오어스 투 설정을 해야 되는데 어, 여기 application yml 가셔가지고 어, 자, 어디에다 해야 되냐면 Spring Spring의 security. 그래서 여기 여기다 할게요.
자, 요거는 이제 요거는 정해진 겁니다, 여러분. 역시 이거는 어, 공식 문서에 잘 나와 있는데 공식 문서가 보기 좀 힘들 수 있어요. 그죠? 어, 그래서 좀 검색을 해보시거나 이제 지피티한테 물어보면은 이렇게 하라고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요, 요것도 어, 약속이에요. 정해져 있습니다. 무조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제 정보들이 있고요. 어, 자, 여기 redirect URL 있죠. 자, 요거는 제가 어, 일단은 hard coding 하겠습니다. 저희 여기 있죠. 이거를 그대로 넣으시면 돼요. 이런 것도 다 정해져 있는 겁니다. 이런 건 다 카카오에서 정해놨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 security한테 이제 이런 걸 알려주는 거죠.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설정은 끝났고요. 어, 그 다음에 저희가 여기 그 카카오 그 내 어플리케이션 가보시면은 뭐가 있냐면 여기 app key라고 있어요. App key. 그죠? 이거는 이제 나만이 사용할 수 있도록 이제 그 API 키를 발급을 하는 건데 어, 여기서 REST API 키만 이렇게 챙기시면 됩니다. 요걸로 이제 연동해가지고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요거를 유출이 요게 이제 유출이 돼가지고 다른 사람도 요 키를 이용해서 우리 거에 이제 로그인을 할 수가 있어요. 보안상 좋지 않기 때문에 이제 요거는 외부에 유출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요걸로 보여드리고 이렇게 재발급을 누르면은 이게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그죠? 그래서 바꿀 거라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걸로 이거를 하셔야 돼요. 그죠? 당연한 얘기겠지만. 자, 그래서 요것도 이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자, 요거는 어쨌든 여기에 등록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요 application 와이엠엘이나 자, 요런 코드상에다가 적어 놓게 되면은 이게 git에 올라가잖아요. 그죠? 어, 그리고 이 git을 private으로 하면 상관없지만 이제 public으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게 외부에 다 노출이 돼요. 사람들이 git 구경하다가 어 이거 봐라, 여기 키가 있네, 요거 나 써야지 라고 이제 악한 마음을 먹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요거는 숨겨야 되죠. 자, 이런 민감한 정보는 숨겨야 돼요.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이, 이 app key를 어디에 등록할 거냐면 여기 application 와이엠엘에 등록하지 않고요. 어, 자, 여기 resources에다가 new file 해서 application secret이라는 걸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할 건데 이제 이걸 그냥 등록하면 안 되죠. 자, 이거는 자, 속성명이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요 이거 자, client 아이디라는 옵션 값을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on secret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저는 이렇게, 아이고, 아까 저희 앱 키를 복사해 가지고 이렇게 넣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yml 가보시면은 여기 JWT secret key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요것도 유출되면은 안 되죠. 그죠? 어, 아주 큰일 나죠. 그래서 요거 마찬가지, 요것도 어, 이렇게 복사를 해가지고 요 secret, secret에 갖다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요거 지워야죠. 어, secret key만 지워주고요. 어, 요거는 있어도 상관없죠. 아이고, 자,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secret을 포함을 하려면 여기 어플리케이션 여기에서 자, 저희 profiles 있죠? 그죠? 여기다가 include라고 하시면은 자, 요거는 이제 뭐, 뭐겠어요? 요 어, 접미어, 그죠? 어, 접미어가 될 거고, 그러니까 이 secret이라고 되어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여기다 포함해라 하면 이제 여기 있는 내용이 추가가 되는 거예요. 당연히 같은 게 있으면 이 추가되는 걸로 덮어 씌워지겠죠. 그래서 이제 어, 여기에 다 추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secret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외부에 유출되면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git에도 올라가면 안 돼요. 그래서 얘는 어, git ignore에 추가를 해주셔야겠죠. 어, 자, 저희 에스알씨에 리소시스에 어플리케이션에 ym secret 점 yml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스알씨의 앞에 요거 root는 빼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어, secret 같은 경우는 이제 git에 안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협업을, 협업을 하실 때 이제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은 개인적으로 뭐 메신저라든지 팀 내 메신저라든지 아니면 뭐 메일이라든지 여러분들이 따로 어, 공유를 하셔야 돼요. 어, 요거는 이제 안 올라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거 있잖아요. 요런 요런 구조, <clears throat> 속성 구조. 이제 요런 거는 요런 거는 어, 공유를 해도 괜찮겠죠. 요 값만 공유를 안 하면 되기 때문에 어, 얘는 얘는 값이 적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제외를 하되 그러니까 요거랑 똑같은 걸 하나 이렇게 만드세요. application secret 하고 어, 디폴트라고 하신 다음에 자, 얘는 어, 시크릿이랑 똑같은데, 자, 요 민감한 정보 부분만 자, 이렇게 가려놓고, 자, 그럼 요 구조는 구조는 우리가 공유를 할 수 있되 이제 값만 내가 어, 내가 알고 있는 값으로 치환해서 사용하면 되죠. 어, 요거 이름 바꾸시면 되고 얘는 git에 올라가도 돼요. 그래서 자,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자, 뭐 일단 이렇게 재시작했을 때 에러 안 나는지만 한번 보고 한번 끊고 갈게요. 음, 자, 에러 안 나고 잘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어, 일단 여기까지.